네, 안녕하세요. 비추비추가 아닌 강추강추 해드리는 당감비추미 안경원 김용환 안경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례는 50대 후반의 남성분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1년 전에 뇌출혈을 일으켜서 병원 치료를 받았던 분인데요. 뇌출혈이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서 수술까지는 하지 않았고 약물로서 치료를 계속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분은 수술 전과 수술 후에 눈 상태가 많이 바뀌어 버렸습니다. 수술 전에는 흐림 현상이라든지 어느 특정 부위가 흐리게 보인다라는 걸 인지를 못했는데, 수술하고 난 다음에 안경을 써보니까 굉장히 많이 흐려졌고, 그리고 어느 특정 부위, 이 사람이 지금 주장하는 얘기는 오른쪽에 있는 부분의 아래쪽에 시야가 많이 흐리게 보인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일상생활이라든지 운전할 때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 부분을 안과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려서 검사까지 다시 했답니다. 그러다 안과병원에서는 이분의 주장처럼 시야계 검사를 해봤는데요. 그 검사에서 우측 아랫부분의 시야가 약간의 문제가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이 발견되었다 손치더라도 안과병원에서는 별다른 처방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과병원에서는 그냥 시력검사를 통한 처방전만 이분에게 드렸는데요. 그 처방전을 가지고 안경원에 가서 안경을 맞췄답니다. 하지만 안경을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흐림과 그리고 특정 부위의 흐린 시야가 해결되지 않았고, 그것 때문에 더 힘들어하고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분은 이제 안과 병원에서 처방을 내린 그런 처방전으로는 어떻게 해결 방법을 이제 찾지를 못했기 때문에 다른 방안을 찾게 되었고요. 자신의 눈 상태와 비슷한 사람들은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는지 알고 싶어 찾다가 당감비추미 안경원을 알게 되었답니다. 저희 당감비추미 안경원에서 블로그를 통해서 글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 블로그의 글이 뇌출혈 이후 수술, 그리고 그 다음에 나타난 부작용으로 인해서 시야 손상이 된 환자의 그런 사례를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안경을 통해서 운전도 하고 일상생활도 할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드렸는데요. 이분도 자신의 눈도 반맹 증상이라고 지금 여기고 있어서 자신도 안경을 통해서 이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저희 안경원을 방문을 했고요. 방문 전에는 일단 전화로 상담을 간단하게 했었는데 전화 상담으로는 이 사람 눈 상태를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방문을 해 주셨으면 감사하다고 말씀드렸고, 며칠 후에 어머님과 함께 당감비추미 안경원을 방문을 하셨습니다. 이분이 제일 힘들게 느끼는 부분이 그냥 흐림입니다. 흐릿하고 잘 보이지 않고, 그리고 오른쪽 시야가 흐릿하게 보인다는 그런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분이 말하는 시야 이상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설명하기 이전에 시야 이상이 왜 생기는지를 간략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사물을 볼 때 빛이 눈에 들어와야지만 사물을 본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빛이 눈에만 들어온다고 사물을 보는 것은 사실은 아닙니다. 빛이 눈에 들어와서 이 빛이 다시 망막을 통해서 망막에서 다시 뇌로 보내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눈에서 망막까지 이 안내 매질에 이상이 일단 첫째 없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망막에서 받은 빛이 전기 자극 신호를 일으켜서 이 전기 자극이 뇌로 보내지는데, 이 뇌로 보내질 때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경로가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문용어로 시각 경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각 경로에 뇌출혈로 인해서 그런 자극이 손상을 입었다면은 어느 특정 부위에 손상을 입었다면은 그 손상된 부위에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시신경 교차 전에 발생했느냐, 시신경 교차 후에 발생했는가에 따라서 우리가 시야가 어떻게 보이는지 달라질 수 있는데요. 이분이 말하는 오른쪽 시야 부분이 아랫부분에만 약간 흐리게 보인다고 했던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 부분은 시신경 교차 이후에 나타난 병변이라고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마지막 우리가 뇌 부분을 연결시켜 줄 수 있는 그 시방사라고 있습니다. 그런 그 부분에서 어느 한 줄기의 문제가 발생이 되지 않았나 추측을 했고요. 이런 시각 경로에 이상이 있다 손치더라도 이분에게 뭐 어떤 특별한 조치라든지 치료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은 사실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의 증상을 듣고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 왜 이렇게 불편해하는지는 전문가로서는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저희 전문 안경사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숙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시야장애는 세 가지 정도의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는 시야 협착입니다. 시야 협착이라 그러면 모든 방향에서 일어나는 동심원처럼 좁혀진 그런 도심 협착이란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반만 보이는 반맹 협착이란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굉장히 큰 부분인데 많이 나타나진 않고요. 두 번째는 감도 저하라고 합니다. 시야장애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시야 이상이지만은 크고 강한 자극은 인지를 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는 단순 흐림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분도 그렇게 심하지 않은 시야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감도 이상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과에서 처방을 받아서 안경을 맞췄지만 결국 실패를 했던 부분이 안과에서 어떻게 검사했는지 모르겠지만 기존의 안경을 제가 확인을 해보니 제가 검사한 부분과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시력검사를 하는 도중에 시력검사뿐만 아니고 양안시적 이상도 발견이 되었습니다. 양안시적 이상이 어떤 거냐면은 수직 편위가 발견이 되었는데요. 우리가 수평 편위가 있고 수직 편위가 있는데, 수평 편위는 약간의 그 편위가 있다 손치더라도 우리가 극복을 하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지만, 수직 편위는 조금만 생겨도 시각적인 부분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수직 편위가 생기면은 처방을 꼭 해드려야 됩니다. 이 부분도 시각적인 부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흐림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도 저하의 현상과 양안시적 이상이 한꺼번에 생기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시야가 흐리고, 그리고 또 주변의 어떤 특정 부위의 시야에서 조금 흐린 부분을 많이 인지했던 그런 상태이고요. 그래서 이분에게는 정확한 시력 검사를 해주는 게 우선 순위였기 때문에 당감비추미안경원에서는 세심하게 시력 검사부터 해드렸습니다. 이분의 안경은 제가 직접 대구로 갖다 드렸습니다. 원래는 택배로 배달을 해드리기로 했는데요. 시간이 좀 여의치가 않아 가지고 차라리 제가 갖다 드리는 게 훨씬 빠르고 편리할 듯하여 갖다 드렸는데요. 갖다 드렸을 때 이분은 즉석에서 안경을 착용을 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기존 안경과 새로 맞춘 안경의 차이를 확인 느끼는 거죠. 너무 잘 보이고 너무 편안하고, 그리고 예전에 느꼈던 흐림과 어느 일정 방향의 시야의 흐림 인지를 했던 부분이 깔끔하게 해결이 된 걸 보고 너무 좋아를 하셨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당감비추미 안경원에 가서 안경을 맞춘 이유가 여기 있었구나 라고 하면서 칭찬을 해 주셨습니다. 저 또한 이런 모습을 보고 굉장히 뿌듯했고요.
앞으로 이런 눈 때문에 불편하게 생활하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앞으로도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해서 눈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서 한 줄기의 빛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